자, 오늘은 이제 흉살 할 차례입니다. 흉살. 이제 거의 이제 어, 이럭저럭 하다 보니까 거의 끝나가는데, 흉살. 자, 첫째, 이제 흉살에는 뭐가 있냐면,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천라지망살이 있어요. 천라지망살. 천라지망살이 뭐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천문살은 아세요? 천문살? 천문살이 뭐, 뭐 있죠? 수레. 그 다음에 천라. 이게 천라예요. 지망은 진사예요. 진사. 예? 이게 천, 천라지망에서 수레를 천라, 천라로 보고 지망은 진사로 봅니다. 그래서 술해하고 진사가 있으면 천라지망 뜻이 뭐냐면 하늘에서 라는 무슨 라자예요? 이게 벌릴 라자예요. 하늘에서 벌려서 땅에다가 그물, 이게 그물망자예요. 그물. 그물을 이렇게 탁 쳐치면 도망가요? 못 가요? 옛날에 왜 그 도둑놈 보면 이렇게 망을 던져서 잡았잖아요, 옛날에. 그래서 이게 천라지망이니까 술에 진사가 있으면 천라지망살이다 이렇게 따져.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이 술이나 해나 진사가 나한테 나쁘게 작용하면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천라지망을 지금으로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천라지망살이 나쁘게 작용했다. 깜빡 간다. 감옥 간다. 또는 그물에 잡히니까 구금당한다. 납치당한다. 뭐 이런 시 천라지망이죠. 그래서 나는 술이 굉장히 내가 나빠요. 술이. 예? 술이 굉장히 나빠요. 나는 이, 이, 이 해가 용신인데 그 다음에 사주 전체를 봐도 이 술이 오면 나는 굉장히 나쁘고, 그래서 술이 띠는 무슨 띠요? 개. 그래서 개를 못, 절대 못 키우고 해. 나는 이제 개만 좀 큰 거 있으면 피해 다녀. 옛날에 어릴 때 개한테 물린 기억도 있지만은 개를 되게 싫어해요.
선생님, 저는 개를 좋아해요.
그러니까는 본인이 틀리다니까 그거는. 나는 개 자체를 싫어해요. 거기는 경금이 용신이니까 개를 좋아할 수도 있지만 나는 개 자체가 아주 싫은 거야. 그래서 조그만 개도 싫어해 나는 약간. 그래서 이거 답사를 가도 큰 개가 있으면 무조건 묶어놓고 아무 안 하면 난 안 들어가요. 뭐야. 개를 묶어놔라. 그리고 들어가요. 아우 절대 우리 집 개는 안 문다고. 왜 그러면서 들어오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건 네 얘기다. 개 묶어놓지 않으면 안 들어간다 나는. 그래서 <laughs> 묶어나가서. 그러니까 이 술, 술련에 내가 뭐 때문에 걸렸냐면, 아, 나 참 이게 기가 막혀요. 술련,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장발이 있으면 장발 단속을 하잖아요. 장발에 내가 단속이 <laughs> 걸려갖고 내, 내 생전 처음 깜빵에 들어갔었어요. 유치장에. 그때는 막 이게 잡아 들어갔으니까. 들어가갖고 뭐, 뭐 쓰고 뭐 쓰고 뭐 쓰고 이제 나올 때 그냥 내보내주지 않아요. 옛날엔. 장발 요만큼 길잖아요. 여기다 바리깡으로 요만큼을 잘라놔. 요만큼만. 그럼 전체 머리를 자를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잖아요. 요만큼 잘라놓고 어떻게 그, 그거만 자르고 다녀요. 그게 철, 할 수 없이 빡빡으로 밀어야 돼. 이만큼 바리깡으로 잘라놓으니까. 옛날에 다 이 뒷꼭지 이렇게 쭉 잘라주고 가! 이래 그냥 쭉 이렇게 쭉 밀으면 그냥 이만큼이 확 밀려요. 걔네 뭐 머리카락으로 다 밀어주지 않으니까 바쁘니까 장발적이 많으니까 그냥 쭉 밀어주면 어쩔 수 없이 다 깎아야 돼 이게. 그래서 그때 내가 이게 한번 걸려보고서 야 이게 깜빵 가는 살이라는 걸 그래서 천라지망살이라고 알았어요. 또 하나 깜빵 가는 살이 또 뭐 있습니까? 아 형살. 어, 형살 모르게 왜 축, 축술미 또 뭐가 있어요? 아 인사하신 또 자묘. 예? 이렇게 세 개 있잖아요. 이건 자형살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자형살로는 진진, 오오, 유유, 또 해해 이렇게 있잖아. 이게 진진으로 오거나 또는 오, 유유, 해해 하면 이게 또 이것도 형살이에요. 형살은 이렇게 네 개인데 이거는 우리가 배웠으니까 이제 빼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습니까? 양인살. 복습도 하는 거예요. 양인살은 뭐, 뭔 살이에요? 칼. 칼 들은 거. 그러니까 나한테 길할 때는 길할 때는 칼을 들으면, 꿈에서 칼을 들으면 어떻게 해몽해요? 꿈이 좋다. 아니, 어떻게 해몽하냐. 좋다 말고 권력을 갖는다. 힘을 갖는다. 칼을 들었으니까. 또는 승진한다. 출세한다. 이런 거예요. 칼을 들어서 나갔으니까. 더군다나 뭐 대통령한테 칼을 뭐 받았다든지 또는 무슨 뭐, 뭐, 뭐 임금이나 누가 칼을 줬다든지 이러면 이게 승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자가 그러면 이제 큰 저, 될 크게 뭐 장군이나 뭐 될 아들이 나온다는 태몽으로도 보고, 응? 여자 꿈은 보통 과일이라든지 뭐 수박 이런 거 동동 뭐 건지는 거고, 남자는 뭐 칼을 주거나 뭐 이런 거잖아요. 그것처럼 이게 길할 때는 권력을 갖는다, 권한을 갖는다는 거고, 나한테 이게, 이게 흉으로 작용할 때는 양인살이 흉으로 작용한다. 수술, 대표적인 게 수술이에요. 피 본다. 또는 나쁘면 남자 같으면 수술을 할 게 없으면 칼에 맞는다, 칼에 찔린다 이렇게도 봐요. 양인살이 나한테. 그러니까 어떻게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무오일주인데 오, 오가 이렇게 양인살이 두 개 있어요. 근데 자기가 신강해. 뭐 하다고요? 신강하다고요? 신강하는데 또 뭐가 오면 양인살이 오죠. 이게 양인살이 이제 대운으로 오겠지. 그럼 양인살이 많아지고 신강한다에 양인살이 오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나쁘지. 양인살은 누구 편이에요? 아, 내 편이잖아. 내 편. 그러니까 무오일주인데 무일대오가 이게 양인살이죠. 어, 양인살이니까 양인살, 양인살이 있어서 신강할 때 다시 양인살이 오면 오히려 내가 고난을 갖는 게 아니고 남한테 칼을 맞거나 남한테 내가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두 번째, 자, 양인살은 여기서 보시면 양인살은 화생, 토하죠. 아, 괜찮아. 요 양인살이. 그럼 요게 인수예요. 인수가 좋게 작용해, 나쁘게 작용해? 나쁘게 작용하는데 요게 양인살이죠. 그러면 문서가 칼로 찢기는 식이야. 그럼 부부간에, 부부간에 이혼한다. 또는 서류상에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도 해석을 한다니까. 그 양인살도 잘 보셔야 된다. 그 얘기죠. 자, 그럼 양인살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갑목. 그때 뭐, 뭘로 봅니까? 묘. 양인살이니까 음은 빼자고요. 원래는 을목은 뭡니까? 진. 이렇게 하나씩 뒤로 가면 돼. 그런데 보통 을목일 때 진, 양인살은 별로 없어. 왜? 요 앞에 뭐가 붙었어요? 양인살이잖아. 그러니까 뭐만 봐도 돼요? 양만 봐도 돼. 그러니까 갑을, 그 다음 뭐가 있습니까? 병하고 무는 뭐가 양인살이에요? 오. 그 다음에 경은 유, 음, 그 다음 임은 자. 이게 양인살이죠. 네, 대표적인 양인살. 어. 그래서 일주론, 일주도 보면 병오일주, 무오일주, 임자일주, 요게 양인살이에요. 대표적인 일주에서도. 음. 고래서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자가 또 양인살인 경우에 이렇게, 이렇게 사주가 이렇게 타고나잖아요. 그러면 제왕절개도 많이 나와. 여기는 상반신, 요거는 하반신이죠. 여자가 이렇게 양인살 여자는 제왕절개로도 많이 나요. 애를. 밑에를 칼을 댔으니까. 밑이 이제 저게 있으니까. 음. 그래서 그 양인살도 있다는 거 여러분이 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란살도 있죠. 고란살. 예. 고란살은 고독하게 사는 거. 그래서 고란살은 뒤에 또 다시 나오니까 이제 빼고요. 그 다음에 과부살. 과부살하고 똑같은 게 또 뭐 있습니까? 이 과부살은 여자죠.
예.
거꾸로 얘기하면 뭡니까? 과부리. 똑같은 얘기예요. 상부살도 과부살이에요. 아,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남자는 뭐가 있습니까? 부인이 먼저 죽으면 고신, 또 호래비살, 상처살, 호래비살 이렇게 얘기해요.
고신. 호래비살. 예.
어. 요것도 보는 방법을 우리가 또 과부살, 요거 상처살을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어, 요거 말고 우리 또 하나 배운 것도 뭐냐면 삼망살이라고 배웠죠.
네.
삼망살은 뭡니까?
애기나 음.
애기 낳다 죽는 거. 삼망. 삼망살의 대표적인 게 뭐 있어요?
자미.
자미. 예, 요거 삼망살입니다. 요것도 이제 사례 보면서 한번 설명해 돼. 자, 삼망살, 자미. 그 정도는 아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격각살이라고 하고 원각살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겁니다. 사주가 있는데 진, 그 다음 바로 옆에 오가 있어요. 그럼 뭐가 사이에 빠졌어요? 진하고 오 사이에 뭐가 빠졌어요? 사가 빠졌잖아. 그럼 사가 빠졌으니까 벌어졌어, 안 벌어졌어? 어, 그럼 여기와 여기 사이가 좋다, 좀 안 좋다. 안 좋다. 그럼 만약에 여기 부모예요. 월. 여긴 일이에요. 그럼 부모와 나 사이가 안 좋다. 이게 떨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떨어져 있다. 어, 그래서 이거를 격각살이라고 그래요. 떨어져 있다. 어. 그건 뭐 그 정도만 아시면 여러분이 뭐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뭐 살 많은 걸 얘기를 할 건 없고. 자, 그러면 요거 하나 더 할게요. 과부살, 고신살. 자, 요건 뭘로 보냐? 연으로 봅니다. 뭘로 본다? 연, 연지로 봅니다. 연지. 연지로 보니까 어떻게 보냐면 인, 묘, 진 이렇게 봐요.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보죠. 어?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예를 들어보세요. 자, 그러면 호랑이띠, 요거는 토끼띠, 용띠는 뭐가 과부살, 상처살이냐면 요 앞에 있는 게 남, 남자, 요건 뒤에요. 그러면 사는 남자 사줄 때 인묘진, 호랑이, 토끼띠, 용띠일 땐 요 사가 뭡니까?
아니, 상처살이에요. 남자일 때. 만약 여자일 때 인묘진은 요게 축이죠? 요 축이 뭡니까? 상부살, 과부살, 상부살이에요. 어디나 다 똑같아요. 이렇게 보는 거는. 그러면 만약에 하나만 더 예를 들게요. 사오미로 듭시다. 자, 사, 오, 미, 띠예요. 자, 요 띠는 뭡니까? 신. 이게 무슨 살? 상처살. 뒤는 상처살. 이 앞은 진. 요건 누구예요? 상부살. 이건 상부살이에요. 그러면 나는 양띠예요. 신이 있어야 뭐가 된다? 상처살이 되는 거예요. 상처살. 남자니까. 그러면 신이 나한테 좋아. 나는 약하니까. 그럼 이게 상처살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나한테 좋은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사람은 오, 상처살 있으니까 부인이 죽었다. 상부살이니까 그거 절대 아니에요. 그냥 살이야, 살. 살. 그래, 또 궁합을 보는데 어우, 이 사람은 상처살 있어. 어우, 궁합 안 좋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또 있더라고. 그냥 살이라고 하는데도. <laughs> 그래서 음, 저 이런 얘기인데 어, 크게 따지진 않지만 일단은 흉살에 들어가니까 여러분 이해하시라고 여기 상처살, 과부살 이거 설명을 드린 겁니다. 음. 여러분 고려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가 이제 교재하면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극각살 이렇게 보이죠. 극각살, 음, 극각살. 그 다음에 단교관살 있어요. 그 밑에. 그렇죠? 그 우리 뒤로 가면 이게 한꺼번에 갔어야 되는 뒤에 있어. 뒤에 가면 어, 몇, 몇 페이지에 있냐면 삼십칠 페이지 보시면 낙정관살이라고 있어요. 낙정관살. 낙정관살이라고 있죠. 이 낙정관살 이 세 가지가 하나 둘 세 가지가 똑같은 살이에요. 똑같은 살. 극각살은 요 각자가 뭡니까? 다리각이에요. 다리 다치는 살, 단교관도 다리. 낙정관살은 우물에 빠진다는 얘기거든. 그럼 결국은 다 다리와 관련된 겁니다, 이게. 그래서 단교관살, 극각살, 낙정관살은 다리 관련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이 흔히 이런 겁니다. 어, 극각살 같은 거, 단교관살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뭐 장독대에서 잠깐 떨어졌다든지 또는 뭐 어디 가다 우물, 수채구녕에 다리가 빠져서 발목이 뭐 부러졌다든지 요게 전부 그런 살에 해당하는 겁니다.